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키보험의 배영민 팀장님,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위키보험의 이동훈 팀장님. 네.
자, 여러분, 지난주에 저희들이 말씀드렸던 종신보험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지난주에는 1탄 흥국생명 가족사랑 착한 종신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했죠.
네네.
자, 오늘은 조금 성격이 다른 여러분도 좀 친숙한 그러한 종신보험을 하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DGB 마음든든유니버셜 종신보험입니다. 장기 목적자금 마련을 하는데 최강자죠.
어.
네, 네.
아, 네. 아, DGB 얘기 잘해야 돼요.
네, 네.
DGB 생명입니다. 네.
네, 네.
DGB 생명이고요.
네.
네.
자, 지금 종신보험의 환경이 많이 변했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했지만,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맞아요. 네. 지금 종신보험이요. 아무래도 무효씨가 좀 없어졌잖아요. 저번에도 저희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금 활용이 또 어려워졌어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금리인데, 목적 자금은 필요한데 어디 둘 데가 없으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장기 목적 자금 마련이 힘들어요.
맞아요. 저희한테 이제 은행 가도 할 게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또 안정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이제 투자하고, 아니, 투자라기보다 이제 필요한 거를 이제 어디다 묶어놓을 데가 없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보장자산과 함께.
네, 네.
그쵸. 그래서 어쨌든 그런 환경들이 지금 바뀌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한 번 더 이제 설명해 드리면 좀 이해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자, 여러분 장기 목적 자금 마련의 필요성이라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들이 단기 자금 은행이라든지 이런 데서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단기 목적 자금이 사실 이것도 마련하기 힘든 게 뭐냐면 아시다시피 이율이 엄청나게 낮죠.
그럼요.
네.
0%대, 마이너스 나온다고 이제 곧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네, 네. 지금 국가에서 말하는 기준금리는 거의 1%대 그걸 유지하고서 0%대로 내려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준금리. 맞아요. 네네.
그렇다고 해서 단기 투자를 하는 증권이라든가 펀드 쪽은 또 리스크가 엄청나게 큽니다.
크죠. 그리고 관리하기가 좀 힘드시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도 사실 문제가 있는데, 사실 이 DGB 종신보험은 종신보험이지만 저희가 장기 목적자금 마련에도 이게 유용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그게 가능한 것은 확정 고정금리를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퍼센티지가 2.85입니다.
2.85.
85.
네, 2.85.
네. 2.85. 네. 제일 커요.
이게 아마 올해 연초부터 변하지 <laughs> 않고 있어요.
복리예요, 그리고.
네, 복리로.
네, 복리예요.
그래서 특히 젊은 30대 직장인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여러분 지금 소비하고 싶은 거 많이 있으시겠지만 여러분 장래를 한번 생각해 보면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맞아.
결혼 자금도 필요하겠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그쵸. 아무래도 뭐 집 마련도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이게 장기다 보니까 너무 나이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그래도 조금 젊으신 분들이 지금 준비하시면은 아마 추후에 정말 도움 되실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젊은 30대 직장인들이 준비를 잘 하시고 나중에 이제 미래에 대한 어떤 보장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신다면은 나중에 큰 어떤 보장 자산 그리고 또 좋은 그런 자금들을 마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또 40대도 뭐 그게 나쁘진 않으세요.
네, 네.
뭐 그쵸.
제가 30대 얘기했지만 40대 분들은 아직 젊죠?
그럼요.
네.
그분들도 아무래도 자녀분들 키우시니까 그 자녀분들 위해서 나중에 꼭 필요한 자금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가장 좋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지금 작은 돈이라도 미리 준비하시면 나중에 꼭 필요할 때 쓰실 수 있으시니까 그런 것도 한번 문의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DGB 마음든든 유니버셜 종신의 특징?
특징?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네, 장점, 네, 알아보겠습니다.
장점이죠. 말 그대로. 네네.
자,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업계 최고 금리 확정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최저보증이율 2.85.
2.85.
예, 그거는 아마 지금 타사 아무 데도 없으세요. 그러니까 여기밖에 없어요. <laughs> DGB생명.
그리고 2.85가 현재 최고지만 앞으로도 최고겠죠.
네. 아, 그럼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공시율 자체가.
네. 네, 저금리 시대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일본 모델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절대로, 절대로란 말은 뭐하지만 어쨌든 경제 흐름상 오르기가 힘든다는 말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추가 납입 100%.
아, 아쉬워요.
아쉬워요.
맞아요.
200% 있었는데.
네네네. 뭐 그래도 그대로 또 추가 납입 가능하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위안을 삼고요.
그래도, 네네.
또 중도인출도 가능하시니까 대신 납입 기간 좀 지나시고 어느 정도 시점 지났을 때 이제 복리를 좀 굴러간 다음에 이제 그런 거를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네.
그런 게 바로 유니버설 기능인데요.
그렇습니다. 유니버설 기능.
이런 기능이 다 있지 않으세요. 네, 그런 것도 꼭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저희랑 상담하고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네. 그 제목에 보면 유니버설 이렇게 붙어 있죠?
근데 그런 거 안 붙어 있는 상품도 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꼭 이렇게 약관이나 설계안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좀 더 자세하게 확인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2.85 아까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복리입니다. 단리가 아니에요. 이 복리의 특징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게 이게 무서운 겁니다.
네. 늘어나죠. 그럼요. 아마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왜냐면 보지 않으면 사람이 이게 확신이 안 쓰거든요. 네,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설계안 보시고.
네.
네.
그런데 이게 환급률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사망보장에도 네, 영향을 미쳐요.
아, 그쵸. 그 기본이 이제 사망이다 보니까 사망 자산까지 같이 올라가니까 그것 또한 유리할 수 있으세요.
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맞아요.
네네. 자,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 설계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저희가 좀 이렇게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말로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 맞아요. 음.
자, 그럼 저희들이 예시로 한번 30대 직장인 20년 납 기본 20만 원에 추가 납입 20만 원 이렇게 설정을 했을 때 과연 얼마가 나오는지를 한번 저희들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음.
영미 팀장님은 이걸 알고 계시죠?
얼마일까요?
네, 네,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네. 사망보장 1억이에요. 1억도 얘기해야죠.
네, 사망보장 1억 그렇습니다.
보장 1억. 그 다음에 20년 후에 환급률이 1억 나와요. 1억.
환급금이죠?
환급금이.
네, 1억.
그리고 보장자산이 20년 후에 1억이 1억 5천만 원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복리라는 것이 얼마나 큰 건지를 지금 예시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30대 직장인분들 대표로 했으니까 뭐 40대가 됐든 뭐 20대가 됐든 다 이렇게 비슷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DGB생명 마음든든유니버셜종신보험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네.
좀 더 자세한 설계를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아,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주시고요.
네, 네.
설계안도 본인에 맞게 저희가 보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